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유튜브 경찰서인데요. 문방구씨 맞으시죠?
네, 맞는데요.
문방구님, 교통법규 위반으로 범칙금을 내셔야 해서 전화드렸습니다.
네? 무슨 교통법규요? 전 그런 적 없는데요.
아, 없으세요? 그럼 지금 미리 돈 내시고 다음에 교통법규 위반하시면 되겠네요.
네? 보이스피싱 당했을 때 유형. 첫 번째, 녹음해서 자랑하는 형. 야, 이거 봐봐. 아까 보이스피싱 전화 와서 내가 다 녹음했어. 엄청 웃기다. <laughs> 자기가 경찰이래. <laughs>
진짜 왈왈? 보이스피싱 바보인가 왈왈? 그걸 누가 속아 왈왈?
두 번째, 속는 척 형. 아, 그러세요? 경찰이세요? 당연히 돈 붙여드려야죠. 지금 바로 입금해드려요?
정말 정말 붙여주실 건가요?
아니요, 뻥이에요. 세 번째, 똑똑이 형.
제가 바보로 보여요 왈왈? 보이스피싱인 거 다 알아요 왈왈. 아저씨 그렇게 살면 벌 받아요 왈왈. 아저씨 그렇게 살지 마세요 왈왈.
네 번째, 전화 안 받는 형.
오, 모르는 번호네. 안 받아야지.
다섯 번째, 경찰에 신고하는 형.
여보세요? 경찰서죠? 방금 보이스피싱 전화 왔는데요. 신고하려고요.
여섯 번째, 무시하는 형.
고객님? 고객님? 여보세요? 고객님?
일곱 번째, 속는 형. 헐, 진짜요? 어디로 입금해야 하죠? 그럼 저 범칙금 안 내면 잡혀가는 거예요? 어떻게 해야 하죠? 지금 바로 입금할게요. 여덟 번째, 경찰인 척 형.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유튜브 경찰서인데요. 야이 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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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식아! 너 어디 소속이야? 나도 경찰이다 이 자식아!
아홉 번째, 욕하는 형.
여보세요? 고객님? 이 자식 또 전화했네? 야이!
열 번째, 역관광 하는 형. 어머, 고객님, 안녕하세요. 마침 전화 주셨네요.
네?
이벤트 당첨되신 거 아시죠?
네?
아이폰 당첨되셨어요. 축하드립니다. 와!
진짜요?
당연하죠. 근데 부가세를 22%를 저희에게 계좌로 입금해 주셔야 해요.
그럼 당연히 붙여드려야죠.
문자로 보내드린 계좌로 입금해 주시면 됩니다. 11번째, 꼬마 테러하는 형.
여보세요? 고객님?
야, 구독하면 애인 생긴대. 거짓말. 진짜 생긴다니까. 거짓말. 진짜 생긴다니까. 거짓말. 언젠가 안 생길 거야. 구독, 좋아요.